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새벽을 깨워주셨습니다. 이 시간 찬송가 310장 같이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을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우리 출애굽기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9장 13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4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9장 13절에서 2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이 일찍이 일어나 바로 앞에 서서 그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내가 이번에는 모든 재앙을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에게 내려 온 천하에 나와 같은 자가 없음을 네가 알게 하리라. 내가 손을 펴서 돌림병으로 너와 네 백성을 쳤더라면 내가 세상에서 끊어졌을 것이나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나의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내가 여전히 내 백성 앞에 교만하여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느냐. 내일 이맘때면 내가 무거운 우박을 내리리니 애굽 나라가 세워진 그날로부터 지금까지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이제 사람을 보내어 내 가축과 내 들에 있는 것을 다 모으라. 사람이나 짐승이나 무릇 들에 있어서 집에 돌아오지 않는 것들에게는 우박이 그 위에 내리리니 그것들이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바로의 신하 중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그 종들과 가축을 집으로 피하여 들였으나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사람은 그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하늘을 향하여 손을 들어 애굽 전국에 우박이 애굽 땅의 사람과 짐승과 밭의 모든 채소에 내리게 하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우레소리와 우박을 보내시고 불을 내려 땅에 달리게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우박을 애굽 땅에 내리심에 우박이 내림과 불덩이가 우박에 섞여 내림이 심히 맹렬하니 나라가 생긴 그때로부터 애굽 온 땅에는 그와 같은 일이 없었더라. 우박이 애굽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을 막론하고 밭에 있는 모든 것을 쳤으며 우박이 또 밭의 모든 채소를 치고 들의 모든 나무를 꺾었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아멘. 우리의 모든 형편을 잘 알고 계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늘 보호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감동해 말씀에 반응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추운 날씨 가운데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있는 군인들을 지켜주시고 또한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 세계의 기아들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긍휼을 입게 하옵소서. 밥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으로 살아간다는 믿음으로 예물 올려드립니다. 흠향하여 주시고 구하지 않은 것까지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일곱 번째 재앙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무거운 아주 무서운 또 우박이었습니다. 심지어 23절의 말씀을 보면 이 우박은 돌같이 딱딱한 얼음 덩어리만 있지 않았습니다. 세상에서 보지 못한 불덩이도 함께 내리는 재앙이었습니다. 얼마나 이 심판이 강렬했으면 성경에서도 심히 맹렬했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까지 재앙들은 파리와 개구리, 전염병 등 이런 것들은 간접적으로 일어나는 피해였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직접적인 타격을 줘서 파괴시키고 사람과 재물을 공격하는 재앙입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아십니까? 제가 어릴 때 초등학생 시절에 주일 아침이었습니다. 주일 예배 전에 이제 주일학교 선생님과 함께 친구들을 데리러 아파트에 나갔을 때였습니다. 제가 걸어가는 그 앞 한 10m, 20m 지경에 정말 큰 소리를 내면서 어떤 큰 무거운 게 떨어졌습니다. 소리가 얼마나 컸던지 아파트 주민들이 베란다의 문을 열고 쳐다보셨습니다. 그때 제가 제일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호기심에 가까이서 그것을 확인했습니다. 무엇인지 보는데 사람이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되었지만 20층의 그 아파트 옥상에서 자살을 한 어떤 분이었습니다. 당시 바로 교회 선생님이 119에 전화를 하고 신고도 하고 응급실로 긴급하게 이송했지만 돌아가셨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20층에서 떨어진 그 잔인한 그 사람의 모습을 직접적으로 보았던 저는 트라우마 때문에 잠을 제대로 자지도 못했습니다. 본 것만으로도 아주 정신적인 고통이 심했고 정말 두려웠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본문에 보면 20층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대기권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그 얼음 덩어리와 불덩이가 사람을 공격한다면 이 생명을 가진 존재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이 단백질로 이루어진 이 부드러운 살이 형체를 알아보지 못할 만큼 끔찍한 광경들이 보여졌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 굉음을 내는 우레소리를 동반해서 이 재앙이 일어났습니다. 마치 전쟁 영화 속의 한 장면처럼 포탄이 떨어지는 듯한 그 엄청난 공포의 소리를 내며 잔인한 모습들이 즐비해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는 내 앞에 교통사고를 당하는 그런 끔찍한 장면에 대해서도 쳐다보지 못하고 우리는 눈을 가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애굽의 모든 사람들은 이 끔찍한 장면을 두 눈으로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내 가족이, 내 사랑하는 사람들이 이러한 일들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박은 보통 시간이 조금 지나면 금방 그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이 재앙은 모세가 두 손을 하나님을 향해 펼칠 때까지 계속 되어졌습니다. 무섭다 못해 너무나 잔혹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까지 인간들을 강력하게 처벌하시는지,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랑의 하나님이 맞는지 우리가 이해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뒤의 내용을 보면 알겠지만 바로 왕과 이 백성들의 교만함과 완악함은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잠시 회개하는 척 했지만 또 범죄하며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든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고 계실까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죄라는 것은 지독하리만큼 끈질기게 우리를 잡아놓고 놓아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하나님의 백성을 노예로 붙잡아서 두려고 합니다. 죄는 우리를 종노릇하도록 우리를 중독시키고 거짓말하고 충동질하는 것을 끊임없이 합니다. 그래서 이 악한 세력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그 악한 세력을 박살을 내야 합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악에 대해서는 이렇게 강렬하고 맹렬했지만 오늘 말씀 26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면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하나님의 그 맹렬한 진노는, 이 무서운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인 이 성도를 향해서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바로 우리를 괴롭히고 끊임없이 죄의 노예로 삼으려고 하는 원수들을 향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그 원수의 세력을 상징하고 있는 이 애굽과 바로 왕을 향해서 하나님은 맹렬히 공격을 퍼붓고 계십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직접 싸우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서운 심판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는 놀라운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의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대신방 기간을 맞이해서 청년들을 많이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청년들이 억울한 일을 당한 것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회사에서나 또 사회에서나 심지어 가정과 교회에서 부당한 대우를 당하고 상처받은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럴 때 청년 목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매님, 그래도 기도하면서 용서하시고 인내하셔야죠. 사랑하셔야 됩니다. 그런 말 하지 않습니다. 같이 그 힘들게 한 친구를, 그 힘들게 한 어떤 분을, 그 상사를 신랄하게 욕해 줍니다. 아니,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그런 싸가지가 뭐 어떻게 막 욕을 여기서 차마 말할 수 없는 만큼 함께 싸워줍니다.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그 청년의 편에 서서 함께 싸워줘야 합니다. 그게 진리이고 사랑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바로 우리 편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의 유명한 시편 23편 그 말씀을 보더라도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이 고백합니다. 죽을 것 같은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밑바닥을 그렇게 다닐지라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그 주님의 지팡이, 그 막대기로 나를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목자 대신은 목자는 양을 지키기 위해서 항상 지팡이와 막대기를 들고 다녔습니다. 사자와 곰과 같은 맹수가 나타나면 그 양을 해하려고 하면 그 막대기로 언제든지 목자는 막아주고 지켜줍니다. 그 막대기가 얼마나 강력한지 짐승들은 그 공격에 도망쳐 버립니다. 시편 23편 5절에서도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오늘 원수들이 그 지켜보는 가운데 언제든지 공격하려고 하는 그런 원수들의 위협이 있는 그 가운데 주님이 나를 위해 밥상을 차려주십니다. 먹고 힘내라고. 어떻게 보면 그 원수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데 밥이 넘어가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원수들을 꼼짝하지 못하도록 그 막대기로, 지팡이로 그 원수들을 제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을 누리면서 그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우박의 재앙은 어쩌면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그 원수들을 제압하고 있는 막대기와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우박의 재앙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부르고 있는 찬양처럼 보라 하나님 구원을, 보라 하나님 능력을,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주의 손을 보라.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위해서 싸우고 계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위해 싸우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그 죄로부터 노예로 여전히 붙잡혀 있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싸우고 계시는 하나님의 그 맹렬한 그 사랑으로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대신방 가운데 성령이 역사하여 주셔서 병든 성도들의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가정이 회복되고 잃어버렸던 꿈과 사명을 되찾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교역자들에게도 하나님 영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시간과 은혜, 회복할 수 있는 마음, 공동체를 제대로 진단할 수 있는 분별력, 사랑으로 치유하는 이 사명의 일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간절히 한번 주님 찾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 맹렬히 싸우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놀라우신 힘, 그 능력, 그 힘, 우리를 향한 그 구원이 어떠한 것인지 오늘 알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하여 주시니 하나님 그 말씀을 믿으며 오늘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원수를 제압하시고 짓밟으시며 하나님 무찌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억울함이 있고 우리의 마음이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악한 영들과 그 세력들에 대해서 하나님 강력한 힘으로 하나님을 이겨내신 하나님, 우리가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대심반 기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은혜 위에 은혜가 하나님 각 가정마다, 하나님 각 사람마다 흘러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들의 심령을 바꾸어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하나님 말씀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성도들의 그 관계들이 맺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뿐만 아니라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꿈을 되찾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명의 자리로 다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배의 자리로 다시 나올 수 있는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든 교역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다하여 주셔서 주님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게 소망합니다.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우리 모든 교역자들이 한마음 한 뜻으로 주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시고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생각하시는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내고 하나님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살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주의 긍휼과 사랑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